약초마다 약으로 사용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뿌리, 가지, 잎, 씨앗을 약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꽃가루를 약으로 사용하는 약초도 있습니다. 부들과 애기부들입니다. 부들과 애기부들의 수꽃가루를 한약으로 사용합니다. 이름을 포황이라고 합니다. 부들이라는 이름은 꽃 이삭의 모양이 붓처럼 보여 붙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식물 이름에 애기가 붙은 경우는 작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포황이라는 이름은 부들을 향포라고 하는데 꽃 이삭이 차츰 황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포황이라고 합니다. 부들과 애기부들의 차이는 위에 있는 수꽃과 아래에 있는 암꽃의 위치입니다. 부들은 수꽃과 암꽃이 붙어 있습니다. 애기부들은 수꽃과 암꽃이 떨어져 있습니다. 포황에 대해 동의보감에서 성질은 평하고 맛이 달며 독이 없다고 하였고 출혈질환과 어혈질환, 산후복통 등에 사용한다고 하였습니다. 한의원에서 포황은 주로 지혈약과 어혈약으로 사용합니다. 산후조리, 자궁출혈, 생리통, 타박상에 주로 처방합니다. 지혈약과 어혈약은 서로 반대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황은 지혈약이면서 어혈약입니다. 신기합니다. 어떻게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부들과 애기부들은 습지나 물가에 삽니다. 물가에 살면서 물을 깨끗하게 정화합니다. 그런 힘이 몸 안에서도 발현됩니다. 포황을 복용했을 때 혈액이 정체되어 노폐물이 쌓인 것을 깨끗하게 정화합니다. 그리고 포황은 노란 꽃가루입니다. 꽃가루는 아주 가볍고 손으로 만져보면 점성이 있어 손에 잘 묻습니다. 그런 특성이 지혈하는 효능으로 나타나는 것이라 생각해 봅니다.
출퇴근길에 애기부들을 마주합니다. 바람에 산들거리는 애기부들은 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애기부들이 있는 풍경을 좋아합니다. 가녀리고 기다란 잎이 쓰러지거나 부러지지 않고 바람 따라 춤추는 모습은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그냥 애기부들이 그리는 풍경을 보기만 해도 몸이 맑고 깨끗해지는 느낌입니다.